자, 자, 칠십 센티미터 칠자 참돔입니다. 자, 칠십 센티미터 칠자 참돔입니다. 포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어, 끝으로 보아서는 살이 아주 찌거든요. 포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도마 방향을 돌려놓고 이렇게 보기 쉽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고기 움직이는 건 신경이 살아있어서 그러는 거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어, 포 뜨기를 마쳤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자, 철사 보이시죠? 제가 얼마 전에 뭐 이케지메, 신케지메 뭐 잘 모른다 이런 영상 하나 올린 적이 있는데, 뭐 그 뒤로 조금 뭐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거 외에 공부를 몇 가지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척추에 이렇게 척추, 척추뼈 가운데 이렇게 척수가 지나가고 위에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있어요. 이제 보통 보면 제가 하는 방식은 그냥 고기를 찔러서 절명시키는 거, 그거는 이케지메더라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관을 넣어서 신경을 파괴하는 게 신케지메, 일본 말이죠. 이제 신, 신케, 신경을 죽인다는 뜻이고, 이케지메는 뭐 저도 정확하게 깊이 공부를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이 사이로 이렇게 철사를 넣으면 이곳에서 신경 다발이 이렇게 고름처럼 이렇게 빠져나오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신경이 지나가는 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철사를 계속 놓으면 철사가 지금 여기 이쪽을 잘 보세요. 철사가 들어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세요. 약간 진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뼛속 깊이 이렇게 쭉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관을 따라 이렇게 철사가 쑥 들어가면, 끝까지 딱 들어가면 신경을 말살시켜서 고기가 안 움직이게 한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물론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도 뭐 많이 쓰고 있고 해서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저희처럼 고기를 직접 잡아서 바로 뭐 수분 내에 회를 만들어서 먹을 때 과연 이게 어떤 물리적으로나 화학적으로 영향을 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요거를 갖다가 잡아가지고 숙성을, 뭐 고기 통째로 숙성을 시킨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배전에서 바로 잡아서 찔러가지고 신경을 말살시켜서 피만 딱 빼고 민어, 민어처럼, 자, 민어처럼 배전에서 바로 죽여서 이게 신케지메, 이케지메가 아니고 신케지메죠. 고기에 최대한 상처를 안 내고 아가미 쪽에 피만 빼고 요렇게 신경을 죽여서 비닐팩 같은 데 넣어서 얼음에 재워서, 이런 방식인 것 같으면 제가 봤을 때는 효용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고기를 잡아서 몇 분 안에 바로 회를 만들어서 먹는 것은 뭐 물리적으로나 화학적으로나 제가 봤을 때는 뭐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어, 신케지메가 아닌 이케지메 방식으로 고기를 바깥 도마에서 절명시켜서 안쪽에 들어와서 포를 뜨고 회를 만드는 그 방식을 어, 계속 하려고 합니다. 어, 그렇게 참고를 해주세요. 자, 뼈는 손질해서 나중에 뭐 지리탕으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